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둘째 주 십삼 일인데요. 어, 마늘밭, 음, 마늘쫑이 얼마나 나왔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밭에 한번 나와봤어요. 어, 보시면은 마늘쫑이 지금 많이 나와 있잖아요. 어, 저번 주에 오일날 음, 저희가 음, 방제를 한번 했거든요. 음, 잎마름병하고 녹병 예방약하고 그다음에 설탕물하고 이엠하고 섞어서 방제를 한번 해줬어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음, 일주일 지나서 한번 와봤는데 그때 일주일 전만 해도 음, 마늘쫑이 음, 몇 개씩만 보이고 많이는 안 나왔는데 지금 일주일이 지난 오늘 와봐, 와서 와보니까 마늘쫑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잘라주기도 하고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어, 마늘밭은, 마늘은 지금 녹병도 없고 아주 깨끗한 상태예요. 어, 키도, 마늘 키도 일 미터 이상 자란 것 같고요. 잎사귀가 어, 무지 크죠. 막 지금 꺾였어요. 너무 커서. 어, 잎에 끝 많은 거는 뭐 생리작용이니까 어, 병은 아니고, 어, 지금 아주 튼튼하게 잘 크고 있죠. 잎도 깨끗해요. 녹색 그대로죠. 아직도 단단하니 잎, 잎사귀가, 음, 홍산마늘은 잎사귀가 단단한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음, 한번 둘러봤는데요. 마늘쫑이 제법 많이 나왔어요. 좀 한 고랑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다 나왔거든요. 지금은 저희는 뽑지는 않고, 음, 꺾어줘요. 약을 방제를 하기도 했고 이거 다 뽑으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다니면서 하나씩 꺾어주거든요. 음, 그래야 마늘 밑도 잘 들고, 어, 뭐 한꺼번에는 다 못 꺾고 지금도 보면은 뭐, 음, 다 꺾어줘도 다음에 보면은 또 한두 개씩 또 남아 있잖아요. 한 서너, 세 번 정도 나눠서 저희는 이렇게 잘라주고 있어요. 아침, 아침이라 잘 잘라져요. 아직 그 주아 나오는 부분은 더욱 많이 좀 솟은 다음에 잘라줘야 되고 좀 걸친 부분은 거는 다음번에 음, 왔을 때 한, 한 사 일 정도 뒤에 와서 한 번 더 잘라주거든요. 우선은 길게 뻗은 것만 그냥 뚝뚝 잘라주고 있어요. 제법 통통해요. 그리고 단단한 것 같아요. 마늘쫑이 가을 마늘쫑에 비해서. 주아 색깔 나오는데도 좀 색깔도 좀 약간 연보라빛이 띄는데요. 음, 가을 마늘 색하고 조금 틀리네요.
이제 마늘 수확하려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수확하기 전에는 이제 수분이 공급이 중요해요. 물 공급이 중요한데 또 요즘은 뭐 비가 자주 와서 그런지 뭐 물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또 이번 주에 또 여기는 이, 이쪽 지역은 주말에도 비가 또 온다니까 비 오는 거 상황 봐서 이제, 어, 물을 대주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정도는 이제 방제는 특별히 할, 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음, 설탕하고 이엠이나 이제, 아, 한 번이나 더 주면 될 것 같아요. 음, 더 이상 뭐 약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녹병도 이제 안 온 것 같고. 이것은 집안 텃밭 홍산마늘밭이에요. 저번에 한번 얘기했듯이, 어, 그냥 이건 늦게 심은 거예요. 십일월 넷째 주에. 어, 그래서 약도 제대로 안 주고 그냥 크고 있는데요. 이거는 약도 안 줬는데도 녹병 같은 것도 없고요. 마늘 크기가 들쑥날쑥 다 틀려서 그러지, 어, 잘 크고 있어요. 계속 그냥 요즘 뽑아서 반찬으로 먹고 있기 때문에 양이 많이 더 줄었는데, 어, 마늘고등은, 음, 들밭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늦게 심어서도 똑같이 나왔어요. 음, 변동이 없는 것 같아요. 늦게 심은 거나 일찍 심은 거나 마늘고등 나오는 시기는 똑같은 것 같아요. 많이 나왔죠? 이건 한번 뽑아도 잘 뽑아져 나오길래 지금 몇 개 반찬 해 먹으려고 몇 개 뽑아보고 있어요. 많이 나왔죠? 다 크기가 들쑥날쑥이에요. 그냥 큰 거는 들밭에 있는 것처럼, 음, 똑같은 것도 있고요. 어, 약을 안 줬어도 이렇게 잘 크는 거 보면 주위에 다른 마늘이 없어서 그런가, 뭐 오염원이 없어서 그런지, 어, 병이 하나도 안 왔어요. 어, 이거는, 음, 어제 전날 마늘 하나 뽑아본, 뽑아봤는데요. 얼마나 컸는지 궁금해서 뽑아봤어요. 마늘이, 음, 형태가 잡혀졌죠? 탱글탱글해요. 집안 텃밭에 마늘하고 잔마늘 이런 거 심어놓으니까 반찬으로 바로바로 먹어서 좋긴 해요. 들밭에 있으면 좀 뽑으러 가야 되는데 안에 있으니까 그냥 필요할 때 이렇게 먹는 시기에 뽑아서 먹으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조금씩은 심어 놓거든요, 집안에. 음, 요즘 조금씩 뽑아 먹어서, 음, 잘 먹고 있어요. 알이 제법 여물었죠. 이제 살이 차가고 있는 중이네요. 한 여섯 쪽 나온 것 같아요.
어제 저녁에 반찬 해먹은 거 사진 찍어봤어요. 맛있게 먹었답니다. 어, 오늘 음, 마늘밭 둘러보고 마늘쫑도 잘라주고 했는데요. 어, 다음에 또 커가는 거 어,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